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소개 말씀 올린 가톨릭의대 신의철입니다. 잘 들리나요? 네. 예. 제가 오후 첫 세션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보건의료 정책 과정과 근거 기반 연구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내용을 좀 얘기하다 보면 두서도 없고 좀 이렇게 구름 잡는 듯한 얘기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현재 근거 기반 연구를 주로 수행하고 있는 NECA와 보건의료 정책 결정 과정에서의 어떤 역학적인 관계, 효과적인 역학적인 관계에 대해서 좀 중심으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했어요.
그래서 다룰 내용은 의료기술 관련 법하고 어떤 재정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네, 알죠. 그럼요.
그 다음에 정책 결정이라는 것은 어떻기 때문에 이런 좀 다이내믹한 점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의료기술 평가가 정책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 사례들을 간략히, 그건 다음에 또 발제가 있기 때문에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NECA가 정책 결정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에 근거 기반 정책 결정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 아시다시피 신의료기술 관련해서 의료법하고 보건산업진흥법에 관련된 내용이 제정이 됐었는데요. 그 과정을 다들 아시겠지만 살펴보면 원래 신의료기술에 대해서 인정 주체가 절차나 상당히 불명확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건강보험 등재가 필요한 경우에 어떤 질의를 통해서 확인하는 과정을 하다가 결국 이제 의료기술에 대한 정부의 관리 기능도 없고 법과학적 평가 기준이 좀 부족한 그런 상황에서 심평원에서 이제 신의료기술 결정 및 조정 기준이 공표가 돼서 심평원에 이제 행위전문위원회가 설치되고, 그다음에 이제 의료기술 평가 시스템 구축과 운영 방안이 이제 마련되는 그런 경과를 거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06년 10월에 의료법 개정을 통해서 복지부 장관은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 심의를 거쳐 신의료기술의 안전성과 유효성 등에 대한 평가를 하게끔 2006년에 이제 법이 제정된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경과를 통해서 2010년 6월에는 2008년에는 보건의료기술진흥법에 의거해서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이 이제 설립하게 된 건 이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그전에는 심평원에서 위탁 사업을 하다가 전부 다 이제 2010년을 기점으로 한국보건의료연구원으로 이런 신의료기술에 대한 평가가 전부 다 이관되는 그런 경과를 밟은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어떤 의료기술이나 근거기반에 대한 논의가 2000년도 넘어서 했지만 이 문헌을 찾아보니까 이것도 뭐 외국 사례도 그렇게 오래전 같지는 않습니다. 1995년도 이제 문헌을 보면 이게 근거 기반 의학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근거 기반 정책으로부터 이제 나왔다는 문헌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관이, 그러니까 복지부 보건부 장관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보건부 장관이 의료에 대해서 어떤 근거를 중심으로 해라라고 주장한다는 사실은 결국 보건 정책에 있어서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에 대한 이제 의문들이 이제 많이 제기가 되었고, 그 근거를 기반한 정책 결정에 대해서도 <clears throat> 그렇게 하기를 거부하기 좀 힘들 것이다, 이런 논의가 이제 1995년에 제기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국에 있어서 노동당의 블레어 정부에 있어서는 그 정책 기조가 어떤 움직이는 근거를 기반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작동을 한다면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일단 문제나 근거를 중심으로 정책을 결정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상적으로 정책 결정하는 것을 이제 관두고 이를 어떻게 해나갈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과거 습관대로 하는 정책 결정을 탈피하자, 이런 이제 정책 기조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적으로 어떤 근거에 기반한 정책 결정의 필요성이나 이것이 한 1990년 넘어서 제기가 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정책 결정 과정에 그런 근거가 필요하긴 하지만 정책 결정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당히 좀 블랙박스 같은 성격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슬라이드에서는 정책 결정 과정이 어느 정도 블랙박스가 있는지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정책 과정을 여러 학자들이 이렇게 분류를 하긴 했는데요. 앤더슨이라는 사람이 분류한 것은 정책 결정이 될 때까지는 의제를 설정하고 대안을 만들고 대안을 선택하고 집행한 다음에 평가하는 그런 과정이 있다, 이렇게 한 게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단계를 좀 보면 우선 사회 문제가로 어떤 문제가 인식이 돼서 정책 논의 테이블로 올라가는 과정을 거치고, 이것이 이제 정책 형성, 그러니까 여러 가지 대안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단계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정책을 여러 개 중에 하나를 채택하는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평가하는 과정이 이렇게 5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서 보통 이런 선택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정책 문제가 정의되는 것도 하나의 선택 과정이고요. 정책 의제로 올라가는 것도 선택 과정이고, 여러 가지 정책이 대안이 나와서 하나가 채택되는 것도 선택 과정이고, 그 결과를 평가하는 것도 어떤 관점으로 볼 거냐에 대한 선택 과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 이거, 여기, 여기가 전부 다 어떤 가치관이나 혹은 근거가 개입할 수 있는 정책 과정에서의 여지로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단계에서 뭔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선택에 작용하는 힘들이 뭐가 있는가, 보통 크게 세 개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이 되거나 안 되거나 했을 때 관련되는 집단들의 이해관계, 역학관계, 혹은 이건 단순히 이제 이해관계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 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관이나 전문성이 개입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해관계나 전문성을 떠나서 어떤 팩트를 중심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단계에서, 불안정적 단계에서 이런 여러 가지 작용을 통해서 선택이 되는 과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보통은 대부분 이 관계에 의해서 선택이 되거나 이 관계에서 선택되는 경우는 좀 많지는 않은 것 같고, 최근에 이런 관계가 중요성이 인식이 됐지 거의 관련 집단의 역학관계에서 정책이 결정되는 그런 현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론적으로 봤을 때 정책 결정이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쭉 한번 모형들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시간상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하고요. 합리 모형, 제한된 합리 모형, 점증 모형, 쓰레기통 모형, 정책 옹호연합 모형, 정책 흐름 모형 이런 등등이 있는데요. 이 합리 모형을 이제 보시면 이 그야말로 합리적 행위자들이 이상적인 의사결정으로부터 정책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건 실제적으로 좀 존재하기 힘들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너무 합리성으로 가니까 현실에서 떨어져 있어서 제한된 합리 모형이라는 게 좀 나타납니다. 이것은 최적의 대안보다도 아예 어느 정도 이 정도면 만족하는 것으로 선택하자, 좀 현실을 조금 인식하는 그런 모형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상당히 합리주의에 기반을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 사실 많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점증 모형인데요. 이 여러 가지 이해 집단이 각자 이득을 조금씩 넣고 빼고 해서 정책이 결정된다는 얘기죠. 대부분 뭐 입법 아젠다가 올라가면 여당 야당의 의견 조율을 통해서 나중에 이상한 형태의 법안이 만들어지는 그런 사례가 이 점증 모형 같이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파워가 여러 개로 분산된 다원주의 형성 사회에서 이런 정책 결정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그나마 좀 반은 얻고 반은 잃으니까 괜찮은데, 사실은 많은 부분이 쓰레기통 모형이라는 것에 의해서 정책이 결정된다고 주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태까지 합리적 모형이나 점증 모형은 그나마 합리적인 의사결정으로 본다고 하고, 쓰레기통 모형은요, 이 아주 최소의 합리성까지도 부인한, 그러니까 완전한 무정부 상태에서 섞여서 툭 튀어나오는 것으로 정책이 결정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정책 문제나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이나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 참여하기 위한 자원들이 막 믹스가 돼가지고 이상한 물건이 쏟아져 나오는 것이 정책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현실적으로 이렇게 어떤 합리 모형보다는 좀 무정부 상태의 어떤 정치 모형으로 인해서 정책이 결정이 되는데, 현재 이 근거 기반한 연구가 그러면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되느냐가 사실은 큰 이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그 정책 결정 과정을 두 가지로 분리하면 기술적 분석적 결정 혹은 정치적 결정으로 보는데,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이나 앞으로 우리가 갈 방향이 좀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에 대한 오늘 주제인 것 같습니다. 문헌상에서 봤을 때 이런 기술적 분석적 정책 결정을 못하게 하는 요인들을 이제 장애물들을 이제 몇 가지 제시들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문제는 문제인데 뭐가 문제인지 명확하고 집중된 아젠다를 설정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해관계가 너무 복잡하고 해결책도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떤 정책이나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평가하는데 너무 조급하다는 거죠. 장기적인 안목이 좀 현실적으로 가지기가 힘들다, 이런 장애점이 있고요. 그리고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접근한다 하더라도 정보를 수집하고 자료를 분석하고 문헌을 검토하는데 시간도 부족하고 자원, 정보도 부족하다는 그런 장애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중재 효과에 대한 정보도 사실 상당히 부족하다. 시간이나 자원 측면에서.
이거 상당히 기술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거 기반 연구가 이런 문제점을 해결해 준다면 장애물의 많은 부분을 좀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 외에도 이러한 근거 기반 접근 자체를 방해하는 어떤 외부 이해관계 압력이 존재한다는 이제 사실이죠. 그래서 나중에 또 제가 중간중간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교과서적인 접근을 연구 기반, 근거 기반 연구에서도 하지만 이것도 좀 컨트롤해가는 그런 접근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종합적으로 또 말씀드리겠지만 문헌에 의해서 보면 기술적 분석적 정책 결정을 촉매하는 역할을 하는 것들은 여러 가지 전문성이라든지 또 투명한 평가라든지 객관성, 자료를 근거로 한 의사결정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비용 효과 분석, 그리고 중립적, 재원 조달로부터 중립적이고 이해관계로부터 중립적인 그런 접근을 통해서 기술적 분석적 정책 결정할 수 있다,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한된 한도 내에서 우리가 근거에 기반한 정책 결정들을 하고 있는데, 그럼 얼마나 많이 그런 걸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가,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사실은 대부분에서 아까 말씀드린 쓰레기통 모형에 근거한 여러 가지 이해관계의 갈등 속에서 정책이 결정되는데요. 몇 가지 사례를 좀 의료기술평가에 정책 결정에 영향을 준 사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다음 세션에서 발표는 되겠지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국에 있어서 섭식장애 청소년 지원 서비스가 예를 들어서 외래 서비스냐 전문 서비스냐 입원이냐를 봤더니 비용 효과가 외래 서비스가 좋다. 그래서 섭식장애 청소년의 지원 서비스는 외래 쪽으로 가자, 이런 결정을 했다거나, 대장암 조기 진단을 통해서 대장암의 사망 위험도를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에 근거해서 영국이나 호주에서는 대장암 검진을 국가검진 프로그램으로 도입했거나, 혹은 네덜란드는 같은 상황이지만 도입하지 못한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근거 기반 결과를, 연구로부터 나온 결과를 이용하게끔 정책 수립에 하는 여러 개의 정책 집행 전략들의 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기술 가치나 기술 평가나 가치 판단에 대한 포괄적 판단 접근이나 캐나다의 근거 기반 점검표를 정책 결정에 사용하게끔 하는 그런 정책 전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서도 인태반 주사제 사례가 있는데 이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책 결정의 큰 바다 안에서 아마 근거 기반이 작용하는 부분이 많지 않은데, 그 중에서 이제 첫 여러 가지 체계적인 시도로 NECA가 이제 존재하고, 그럼 현재 그 보건의료 기술 정책에 있어서 NECA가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그 의료기술이라 하면 의약품하고 의료기기하고 검사나 시술을 볼 수 있고, 그것이 최종 의사결정돼서 사용되기까지는 의료기술 평가, 허가, 검토 공고, 의사결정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의료기술, 의약품, 의료기기, 검사, 시술에 대해서 한국보건의료원에서 기술평가 연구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그 이후에 허가나 검토 공고, 의사결정은 각각 다른 기관에서 심평원이나 공단에서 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뭐 이제 검사 시술에 있어서의 허가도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신의료기술의 평가 연구를 NECA가 담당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아까는 품목별로 본 것이고, 이것은 의료기술의 주기적 관리체계 측면에서 봤을 때 의료기술의 발전 단계를 보면 연구개발에서 신개발이 되고 유망 의료기술로 허가 승인받고 신의료기술로 인정받고 기존의 의료기술로 채택 이용되고 다시 재평가되는 틀에서 봤을 때 NECA가 담당하는 부분은 조기 의료기술 감시, 그러니까 검사 시술에서 이 부분 같습니다. 개발 단계나 신개발 의료기술 수준에서 호라이즌 스캐닝, 어떤 유망 의료기술이 될 것인가, 그것이 유망 의료기술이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감시 역할을 NECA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다만 의약품 의료기기보다도 검사 시술에 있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의료기술 평가는 이제 신의료기술에 대해서 안정성이나 유효성을 기반해서 판단하는 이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NECA가 연구 수준에서 하고 있고, 다른 기관도 식약청이라든지 심평원이라든지 공단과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의료기술로 사용돼서 그 의료기술의 여러 가지 변화 상황이나 사회 변화 상황에 대해서 효과와 예측된 효과를 이제 실제 효과와 예측되었던 효과를 비교 검증하는 재평가 단계에서는 NECA가 의약품 의료기기 검사 시술에 대한 그 평가 연구를 하는 것으로 역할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근거 기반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 중에 NECA 상당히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거 기반 의료정책 기술 과정을 여태까지 봤는데요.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나갈 부분이 상당히 이제 많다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좀 의견을 좀 종합해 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근거 기반 보건의료 정책 결정을 위해서 우선 가치를 평가할 때 어떤 기술 평가에서 사회적 가치까지 함께 평가하는 그런 접근을 좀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한적인 전문가 중심의 어떤 의견을 듣는 거에서 탈피해서 어떤 이해관계나 여러 전문가를 구성해서 어떤 참여를 활성화하게 해서 객관성을 지향하는 어떤 가치 판단 체계로 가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대중을 비롯해서 주요 이해 집단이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움직여야 하고, 그 다음에 정보 공개를 그 과정부터 결과까지 모두 해줌으로써 투명성을 지향하는 가치 판단 체계를 구축해야 된다. 그래서 영국의 경우는 나이스의 경우에 이제 평가 심의뿐만 아니고 그런 결과가 나올 때까지 방법론이라든지 절차라든지 일정 계획 등등의 모든 제반 내용을 공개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관기관과의 합의를 통해서 원활한 결정이 내려지는 어떤 가치 판단 체계를 이루어야 된다. 그래서 단독 기관이 아니고 유관된 모든 기관의 협력 관계를 잘 구축하고 공론의 장을 형성하는 방향으로 만들어야 하겠다. 그 다음에 지식 데이터베이스에 기초해서 가치 판단을 하는 체계를 이루어야 하겠다. 그러니까 기존의 지식을 전문가가 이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해관계자나 일반 대중이나 유관기관이 에게 어떤 지식을 제공함으로써 어떤 다양한 가치 판단을 위해서 장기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의료기술 평가의 연구 결과를 어떻게 보면 강제는 아니지만 적용하게 하는 어떤 법적 규정이 좀 만들어져야겠다, 이런 주장들이 있었습니다. 이건 외국과 비교해서 우리나라의 현재를 좀 바라보고 제안한 내용들인데요. 보면 의료기술 평가하고 급여결정 체계가 좀 단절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연속해서 가는 방향을 좀 모색을 해야 되겠다는 얘기로서, 이건 역시 기술평가와 가치평가를 좀 연속해서 가져가는 것이 좋겠다는 얘기하고 좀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투명성 강화에 대한 얘기도 외국에 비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좀 제시되고 있습니다. 의료기술 평가 결과의 공개.
결과 과정이나 보고서의 상세 내용을 좀 공개하는 측면의 접근이 좀 필요하겠다는 제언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재평가 체계를 좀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에 대한 주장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직까지 의약품, 의료기기, 의료기술의 재평가 체계보다는 연구 수준은 있지만 체계가 없는 것으로 이제 지적되는 것 같고요. 경제성 평가의 활용을 신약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기술에 대해서도 적용하는 것을 제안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제 논지를 좀 종합해드리면 정책 결정 과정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해관계에 의한 합리적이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을 최대한 연구 근거를 기반으로 한 어떤 의사결정 과정을 위해서 NECA라든지 근거 기반 연구기관이 좀 많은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한 가지 더 지금 발표 전에 생각났었던 건데, 그 근거를 만들긴 하지만 그 근거가 의사결정자가 좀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또 정치적인 역할도 같이 할 수 있는, 대놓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것도 한번 모색해야 되지 않는가 생각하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